팔월 십사일 월요일 서밋타임입니다. 성경 말씀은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 구약 천사십팔 쪽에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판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으랴? 내가 안식할 처소가 어디랴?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칠십 현장과 나라, 홀리 메이슨 전쟁, 이천이십이 년 세계 청년 수련회 삼 강 말씀입니다. 또한 내일은 세계 청년 수련회가 이삼칠 망대의 주역이라는 주제로 열리게 됩니다. 이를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세상과 흑암 문화를 따라가는 그냥 메이슨이 아닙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아는 구별되어진 홀리 메이슨입니다. 특별히 여기에 청년들이 주역으로 또한 중간자 역할을 하는 그 위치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홀리 메이슨 전쟁의 내용은 칠십 현장과 나라를 살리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노예 상태 속에 있습니다. 사탄의 노예가 되어져 버렸고 흑암 문화의 노예가 되어져 버렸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영적 심부름꾼이 아니라 강대국에 심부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와 교회가 사탄의 노예가 되어진 이 시대 속에 빛을 비추기 위해 우리를 영적 대사로, 영적 군사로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를 바르게 보고 하나님께서 이 시대를 향한 분명한 계획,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찾는 심부름하는 전문성 캠프를 우리가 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어서 살려야 합니다. 이것이 구별되어 부름받은 홀리 메이슨의 목표입니다. 첫 번째로 홀리 비즈니스입니다. 우리의 업입니다. 우리의 업의 이유, 목표가 무엇입니까? 사탄의 노예가 되어져 버린 세상은 의식주, 자기중심, 성공 중심이 목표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여정은 칠십 현장과 나라를 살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붙잡을 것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것이 우리의 신앙의 발판이기 때문에 영적 서밋으로 서는 것입니다. 나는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보는 것이 비밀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계십니다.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않고 미리 응답받는 그 길 속에 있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미래가 보장되어져 있고 근거가 있기 때문에 그 속에서 완전하고 완벽한 신분과 권세를 누리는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영적 소통을 하며 성령의 인도를 받아 교회 강단 말씀과 배경을 누리는 그 속에 있기만 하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칠 대 여정입니다. 결국에 내가 누구냐, 하나님이 누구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이냐, 이것을 우리가 조금만 묵상만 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 시간을 절대로 빼앗기지도 말고 타협하지도 말고 찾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홀리 브이브이브이아이피입니다. 아주 중요한 사람입니다. 모든 성도가 기억해야 합니다. 특히 청년들, 미래 중직자인 후대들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나 한 사람의 기도로 교회를 살릴 수 있다. 가정과 가문, 업의 현장을 살릴 수 있다. 그리고 또한 그 어떤 눈에 보이는 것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다른 현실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내가 홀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나 혼자 하나님 앞에서의 중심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빛이 내게 이미 임했기 때문에 내 삶을 둘러보면서 놓친 것이 무엇인지, 무너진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보고 그것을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홀리 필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그 현장이 바로 아무도 갈 수 없고 아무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속에서 망대의 기도, 기도의 망대를 세우시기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기도로 원넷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자리, 기도하는 시간, 예배드리는 그 장소와 시간은 그 어떤 것으로도 뒤로 물러서지 말기 바랍니다. 복음의 능력으로 흑암 권세를 꺾는 전사로, 기도로 재앙에 빠진 현장을 지키는 파수꾼으로, 미래의 문화 전쟁을 준비하는 복음 수호자, 영적 군사로서는 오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 가지고 있는 그 현장 속에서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지금 이 시간 포르투갈과 스페인의 현장 속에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이 임하여서 담임 목사님을 통하여서 구별된 중직자가 세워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그리스도의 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